네, 안녕하십니까. 힐메입니다. <coughs> 제가 오늘 방송을 찍는 이유는 YT 페소리라는 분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. 자, 일단은 YT 페소리는 저의 친하죠? 되게 친한 친구인데, 네, 가끔이 아니라 여러 번 통화하고, 네, 그럽니다. YT 페소리라고 치시면 나오는데, 페소리 YT인가? 네, 이걸 겁니다. 네, 이건데요. 이 친구가 <laughs> 아프리카 TV로 방송을 찍은 적이 있어요. 한번 봅시다. 네, 이거였습니다. 보죠. 네. 자, 이제 목소리 나오는 걸로. 어? 야, 삭제했나? 저보다 구독자 수가 많아요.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, 일단 페소리 이 사람은 학교에서 되게 인기가 많아요. 되게 인기가 많긴 많고, 저도 물론 인기가 많지만, 아, 죄송합니다. 어쨌든 간에 조만간 합동방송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다이아몬드 캐기, 컴퓨터로 다이아몬드 캐기라고 지금 이 친구가 방송을 안 찍고 있는데, 한번 8분 39초? 그런데 구독자가 29명이라는 게 좀 그렇네요. 저도 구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 친구니까. 네, 이상으로 힐링맨이었고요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